제가 오늘은 월야 한우가 유명하죠. 한우마을을 포스팅해 보겠습니다. 월야에 오시면 이게 월야의 하나로마트 옆에 마트에서 고기를 사가지고 오셔서 드실 수 있는 한우마을이 이렇게 있습니다. 거기 입구에 이런 곳 써져 있습니다. 상차림 세트는 17시 이후에는 무료이다. 상차림은 1인당 3,000원, 10세 이하는 2,000원 이렇게 받고 있습니다.
아니야, 드려야 돼. 의무적으로 다 들어 똑같이 나눠. 통국인데 똑같이 나눠. 저 대통 세워서 몇 개나.
월야하면 한우로 유명한 곳이죠. 한우가 맛있고 유명합니다. 저희는 옆에 농협마트에서 고기를 사가지고 와가지고 세팅비 3,000원씩을 내면 여기서 구워 먹을 수가 있습니다. 월야하면 또 막걸리가 좋죠. 막걸리에다 이렇게 고기를 구워가지고 시식을 해 보겠습니다. 부족한 것들은 셀프로 이렇게 갖다가 드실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. 선짓국에 먹는 월야 막걸리 또 다른 맛이 있습니다. 월야 막걸리 하면 역시 그 상사와 연계되는 게 또 월야 막걸리죠.